자, 반갑습니다. 유튜버 Ggyu입니다. 네, 드디어 소문만 무성하던 하나비 리메이크가 이루어졌다고 해가지고 빠르게 소개를 드리고 플레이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개편된 하나비 이렇게 보이고요. 일러스트가 변한 것 같진 않는데 뭐 잘 모르겠네요. 자, 우선 패시브 하나비의 기본 공격과 스킬은 적을 적중한 이후에 4번 적 사이에서 튕깁니다. 여기에 1스킬이었는데 왜 리메이크되면서 패시브로 넘어오고 대신에 마나 소모가 없어진 것 같네요. 네, 그 다음 1스킬 보겠습니다. 네, 시전한 이후 하나비는 3초 동안 보호막을 얻고 보호막이 활성화되면 하나비는 제어 효과에 면역이 됩니다. 보호막이 부서지면 추가로 이동 속도를 얻고 이 속도는 2초에 걸쳐 빠르게 감소합니다. 되어 있는데 기존 패시브가 1스킬로 넘어오고 좀 달라진 점이 1스킬에 물리흡혈이 달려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네요. 만렙 달성 시 18%였으니까 꽤 큰 거였는데 그게 좀 사라진 건 아쉬워 보이고, 다음 2스킬 살펴볼게요. 하나비가 지정된 방향으로 에너지 부족을 발사하여 경로상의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히고 이속을 60% 감소시킵니다. 여기에도 원래 마나 회복 효과가 달려 있었는데 적을 맞췄을 때 마나 회복이 되는 효과가 사라졌다는 거? 그게 조금 달라진 것 같고, 그 다음 3스킬 한번 볼게요. 궁극기죠? 지정된 방향으로 피안의 꽃을 던져 적을 맞추면 물리피해를 입히고 2초 동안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듭니다. 1초 이후에 첫 타격 위치에 피안의 꽃이 피어서 주변 적들에게 또 물리피해를 입힌다 되어 있는데 기존에 몇 초 후였는지가 이제 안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인게임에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그렇다면 빠르게 인게임으로 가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면서 넘어가 볼게요. 자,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기존 하나비 1스킬 평타를 쳤을 때 퉁퉁 튕기는 게 1스킬을 사용할 때 튕겼던 거여서 마나 소모가 됐단 말이에요. 그게 좀 사라졌고, 오, 뭔가 이 스킬이 데미지가 모션도 좀 바뀐 것 같고 데미지가 좀 증가한 듯한? 와, 그리고 이 스킬을 맞췄을 때 근처의 적에게 팬님 뭐야, 튕겨나간 듯한 데미지가 전이되는 듯한 느낌이 있네요.
Good job.
네, 이 스킬에 적을 맞췄을 때 마나 회복이 사라졌기 때문에 마나가 좀 딸릴 수 있지 않을까 하긴 했는데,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이 튕기는 거에 마나 소모가 사라졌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지 않을까 싶긴 해요. 1스킬 이거 약간 사용했을 때에도 이동 속도가 좀 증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와서 생각이 드는 건데 이게 이동기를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그대로 나온 것 같고, 1스킬을 중간에 연발해도 마나가 크게 막 부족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 오, 마루. 이게 좀 좋아진 점이 1스킬을 사용했을 때 이제 몇 초 동안 쉴드가 생기잖아요. 그때 CC기를 씹기 때문에 기존에 풀피가 됐을 때 CC기를 씹었던, 그러니까 풀피가 된 이후에 흡혈을 해서 이제 쉴드를 만들었었죠? 그 상태에서 CC기가 씹혔던 거랑은 다르게 내가 좀 원할 때 킬 수 있다는 점이 조금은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크게 달라진 것 같진 않거든요? 단지 와, 이수 데미지가 굉장히 세다라는 거? 방금도 적 하나비가 CC기를 씹었죠. 그나저나 제가 왜 미드에 와있냐 이걸 설명을 안 했는데, 아니 뺏겼어요. 제가 하나비를 선픽으로 바로 해버렸는데 모스코프한테 뺏겨가지고 의문의 미드 하나비 로머도 없이. 근데 뭐 어차피 테섭이니까 핑도 많이 튀고 약간 화면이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습니다. 이게 튕기는 게 원래 이렇게 되게 <laughs> 하찮았나? 되게 하찮게 보이는데 궁? 이스? 어? 궁도 이 속박이 빨리 터진다 해야 되나? 네, 터지면서 딜 들어가는 게 좀 빨라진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뭐? 소록? 어? 모콤님? 네, 적 하나비도 좀 세죠? 딜 자체가 좀 세진 것 같아요. 이 정도 딜만 돼도 후반까지 가기 좀 편해져서 버프로 보이긴 하거든요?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여전히 이동기는 없는 거라. 근데 이스 데미지가 심각하게 세요. 어? 뭐지? 보시면 맞춰야 또 보여드리는데, 자, 아, 꼭 이럴 때 안 맞아줘요. 이렇게 쉴드가 있을 때에는 CC 면역, 뭐 그랩 같은 것도 다 씹히기 때문에. 오! 그쵸, 이 딜이 <laughs> 버그가 아닌가? 뭐 딜이 좀 많이 세요. 제가 보기에는 이 스킬이 주변에 퍼지는 게 생겼잖아요. 이번에 데미지 전이가 생기면서 한 명한테 맞추면 그 딜이 온전히 한 명한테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 딜이 좀 심각하게 센 느낌은 있어요. 오, 저? <laughs> 아니 딜이 이게 의외로 딜적으로 버프를 좀 많이 시켜줬네요. 이 정도 딜만 돼도 이동기가 좀 아쉽지만 CC기도 있고 궁도 빨리 터지거든요. 이제는 좀 민폐 챔에서 일스 좀만. 오, 이거죠. <laughs> 이렇게 쉴드도 마음대로 줄 수 있고. 그러니까 물리흡혈이 사라진 거? 그래서 이제 하스의 발톱 같은 걸 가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뭐 대신에 이 퍼지는 거, 오, 딜이 <laughs> 이스가 미쳤어요. 대신에 이제 이 스킬의 데미지가, 그리고 이제 광역딜 넣기도 좋아졌고, 이스가 어쨌든 데미지가 세지고 궁도 빨리 터지고, 빨리 터지는 만큼 전이도 빨리 될 거란 말이에요. 빨리 터지니까 버프된 부분들이 좀 눈에 많이 띄긴 합니다. 뭐 이게 워낙에 <laughs> 최하위 원딜 이었기 때문에 뭐 그거보다 안 좋아지기도 쉽지 않지만, 쉴드가 생각보다 빨리 사라져요. 뭔가 에스메랄다 쉴드 이런 거랑 비교하기에는 좀 빨리 사라지는 느낌이고. 채팅이 번역돼서 나오나? 이게 아마 외국인들일 텐데 테스트 서버라? 어우, 마르가 딜 좀 갔나 본데?
일단 리메이크 치고는 사실 크게 변하진 않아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좀 쓸 수 있을 뭔가의 가능성을 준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1대1 부분에서 이 스킬 데미지가 오, 궁 빨리 터져요. 이게 좀 하스의 발톱 이런 거랑 사기진자 가가지고 약간 모스코프 마냥 이 스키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게 좀 판이 싱겁긴 한데 이 핑을 보시면 <laughs> 그리고 이게 이 delay가 상당히 심해가지고 테섭이 솔직히 더하고 <laughs> 더하고 싶지가 않거든요. 아쉽게도 뭐 좀 바뀌는 부분이 크거나 뭐 그럼 테섭에서 더 진행을 하겠지만 본 서버에 나오고 나서 그때서 이제 리메이크 하나비를 해보지 않을까 싶고, 일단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달라졌다. 네, 속박이 진짜 빨리 터져요. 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생각보다 아니 모콘만 이러면 모콘만 꿀잼이잖아? 내 원딜 뺏음? 네. 아무튼 기대했던 이동기는 생기지 않았지만 뭐 이동속도 증가기? <laughs> 뭐 이런 게 생겼고, 이 스킬 데미지가 규격 외로 좀 많이 세다라는 거? 그래서 라인전이 좀 아무래도 엄청 세진 것 같고, 생존하기도 좋아졌고, 전체적으로 버프 같긴 한데 조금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고, 얼른 본섭에 나와가지고 성능 실험은 한번 해보고 싶은 그 정도의 버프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